이천이십 도쿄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독도 표기, 선수단 도시락 문제 등 한일 양국 간의 갈등이 더 확산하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 측은 새로 내건 한국 선수촌 현수막을 놓고 반일이라며 또 트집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한류 전문 매체 와우코리아는 지난 십구일 대한체육회가 내건 새로운 현수막에 대해 일본 누리꾼들이 분노하며 한국의 대처가 어이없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새 현수막에 범 내려온다 글귀가 일본이 조선 호랑이를 멸종시켰다라는 한국의 믿음이 드러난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해당 매체는 전했습니다. 대부분의 일본 누리꾼은 한국은 국제규칙과 국제합의 준수보다 반일 정신을 더 우선하는 나라라고 비판하는가 하면 이번 선수촌 현수막 건도 올림픽 정신보다 반일 정신을 우선시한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새 현수막에 독도 표기도 보인다라며 현수막 혼란을 틈타 다케시마 소유권을 주장하려는 속셈이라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경제성장은 이룩했을지 몰라도 어린 시절부터 일본은 적이라는 반일 사상을 지속해서 주입한 결과 국민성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다라는 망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대한체육회는 지난 십사일 도쿄 하루미 지역 대한민국 선수단 숙소에 이순신 현수막을 내걸었는데요. 임진왜란 당시에 이순신 장군이 남긴 상소를 착안해 신에게는 아직 오천만 국민의 응원과 지지가 남아있사옵니다라는 문구가 기재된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일본 언론과 극우단체들은 이순신 현수막이 반일 상징이라며 반발했고 국제올림픽위원회도 현수막에 인용된 문구는 전투에 참가하는 장군을 연상시킬 수 있으므로 올림픽 헌장 오십 조를 위반한다라며 철거를 요구해 해당 현수막은 철거됐습니다. 이에 대한체육회는 이순신 현수막을 철거하면서 욱일기에도 똑같은 잣대를 적용하겠다는 아이오씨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그러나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욱일기는 정치적인 주장을 담고 있지 않다. 경기장 반입금지 물품에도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면서 욱일기 사용을 막지 않겠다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일본 극우단체들은 한국 선수단 앞에서 확성기와 스피커를 이용해 욱일기 시위를 하고 있지만 현지 경찰 등은 적극적으로 제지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범 내려온다는 한국관광공사가 제작한 대한민국 홍보영상에 등장하는 곡 이름으로 판소리 수궁가에서 범이 내려오는 장면에서 영감을 받아 지난해 오월 퓨전 국악밴드 이날치가 편곡해 발표한 후 중독성 있는 가사와 신명나는 댄스 퍼포먼스로 유튜브 등을 중심으로 국내외 팬들의 폭발적 사랑을 받은 노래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